오늘은 대구의 유명한 산 팔공산 자락 밑에 있는 시골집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이정표 보이는 쪽 와촌 갓바위라고 표시되어 있는 쪽 있죠. 예, 조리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정표대로 왼편으로 가면은 갓바위 올라가는 길이고요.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직진은 갓바위 뒤편 쪽 올라가는 길입니다. 마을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간 입구에 카페가 왼편에 있고요. 뭐 작은 마을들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예, 이쪽으로 길이, 예, 요리네요. 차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차는 들어가고, 집은 정말 시골집입니다. 시골집인데요. 집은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오래되었는 집이고, 지금 구조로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 지붕은 슬레이트네요. 대지 면적은 69평 227제곱미터고요. 건평은 21평이 조금 넘습니다. 21.06평. 뭐 보시다시피 단층 슬레이트 한옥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집 요래 되어 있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집 한번 보러 왔습니다. 예. 집 많이 보러 오는가요?
머리신데 내 집 안 쓰고.
아, 그래요. 아, 안에 좀 잠깐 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네, 말 그대로 옛날 집이네요. 옛날 집인데, 요래 되어 있구나. 요래 되어 있고. 지금은 아래층은 지금은 창고로 쓰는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리모델링이 좀 필요한 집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시골집이네요. 예, 뭐 요런 거는 경우는 집을 사가지고 신축을 하든지 올 리모델링을 하고 그렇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네, 잘 보고 갑니다. 수고하세요. 네, 집은 보고 나왔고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산이 팔공산 갓바위에서 동화사 쪽으로 가는 능선입니다. 지금 집에 있는 벽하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여기가 필지, 요 지번에 대한 필지입니다. 필지고, 여기 지금 텃밭으로 쓰고 있는 부분부터 해가지고 위쪽으로 저 위에인데요. 저 위에까지는 이제 국토부 땅입니다. 국토부 땅인데, 뭐 시골집이고 큰 제재를 안 받다 보니까 집 주인분께서 그냥 텃밭으로 같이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쓰고 계시고, 보시다시피 집은 지금 많이 낡았습니다. 낡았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좀 많이 하시든지 아니면은 새로 전원주택으로 이렇게 이쁘게 이제 새로 건축을 해서 쓰시면은 위치라든지 차량도 진입할 수 있고 공기도 좋고, 대구에서 오면은 제가 대구 북구에서 출발하니까 딱 20분 거리입니다. 지금 20분 거리라 가지고 굉장히 가깝네요. 대구에서 가장 근접된 거리고요. 첫째 공기도 너무나 좋고요. 일단 제가 요 위쪽으로 그러면은 한번 국토해양부 땅인데, 그러니까 주인 없는 땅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걸 제가 한번 텃밭으로 얼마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보이는 텃밭 요것이 이제 실제로는 이 집 집안에서는 빠지는 땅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인이 없는 땅이다 보니까 내 땅같이 같이 쓰고 계시고요. 지금 여기에 보이는 전체 노지 땅 있죠. 잡초가 우거진 곳, 저 뒤에 집까지 해가지고 우거진 곳, 이것은 그냥 버려진 땅입니다. 버려진 땅이라 가지고 뭐 이렇게 풀을 베고 개간하면은 내가 얼마든지 텃밭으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땅이네요. 자, 들어왔던 길을 이제 나와 봤습니다. 대구 근교에 전원 생활을 즐기시면서 텃밭을 일구시고, 지금 현재 본집은 많이 낡았지만은 올 리모델링을 하시거나 새로 신축을 하셔가지고 전원주택으로 신축을 하셔가지고 사시면은 굉장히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 가을입니다. 하늘이 굉장히 맑고 높으네요.